와, 이제 드디어 대장 코어들이 바뀝니다. 데미 코어들 다음 시리즈가 등장했습니다. 항상 대장 코어 하면 데미 코어였는데 이제 폭주 데미 코어들이 이제 대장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믹스마스터 혜선팬입니다. 이틀 전이죠. 이제 7월 5일날 믹스마스터에서 또 여름방학을 맞아 새롭게 이벤트와 패치를 또 진행했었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이 이제 여름방학 이벤트로 진행했었는데 항상 믹스마스터 특성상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그대로 들고 오죠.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이벤트는 좀 패스하려고 했는데 패스를 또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레벨 200부터 출입 가능한 석상의 정원 폭주존이 새롭게 오픈되었습니다. 그곳에 등장하는 코어들이 더 더 더 더 더 레전드인데요. 폭주 데미 코어들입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사냥터에 가서 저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2022년 여름방학 이벤트 내용들 간단하게 또 훑어보고 폭주존 그리고 폭주데미 구경하러 한번 가봅시다. 여름방학 이벤트 2022년 7월 5일 화요일부터 7월 26일 화요일 점검 전까지 신규 맵 석상의 정원 폭주존 오픈. 신규 맵 석상의 정원 폭주존이 열립니다. 석상의 정원 폭주존은 아톤 아일랜드에 있는 페르보 선장을 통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입장하려면 히어로 레벨 200 이상이며 프리미엄존 입장권을 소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신규 맵에는 폭주 데미 보스 몬스터가 출몰하며 코어는 드랍하지 않습니다. 추후 믹스 공식이 열리면 코어 생성 가능. 폭주 가루공킹, 그리고 폭주 아누비스, 폭주 헬파드, 폭주 피닉스, 폭주 커터 멘티스, 폭주 네펜데스, 폭주 기와장군, 폭주 디스트로이어. 와, 이제 드디어 대장 코어들이 바뀝니다. 데미 코어들 다음 시리즈가 등장했습니다. 항상 대장 코어 하면 데미 코어였는데 이제 폭주 데미 코어들이 이제 대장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달이나 또 다다음 달에 이제 믹스 공식이 열리면서 이제 상용화 될 것 같은데, 이제 디자인만 봤을 때는 네, 믹스마스터 특이죠. 색칠놀이 약간 보라색을 컨셉으로 잡고 야무지게 또 색칠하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좀 아쉽습니다. 네, 조금 더 신경 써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얼마 후.
색칠놀이는 아쉽지만 폭주 데미는 이쁘다. <laughs> 석상의 정원 폭주존은 이벤트 기간을 통해서 유저 플레이 데이터를 수집한 후 향후 밸런스 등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네, 모니터링 하신다는 말씀이고, 여름방학 배율 이벤트, 평일에 7, 10, 7배, 주말에 10, 10, 10배, 그리고 깜짝 배율 10, 10, 10배가 또 적용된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10, 10, 10배면 네, 솔직히 사냥할 맛 조금 납니다. 여름방학 믹마 핫타임 이벤트, 또 접속을 하게 되면 또 아래에 있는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받을만한 건 이제 프리미엄 존 입장권, S 생산서 상자, 시너지 추출서, 그리고 축복의 시너지 레벨 상승 물약, 또 강델참, 축복의 생명의 열매, 요 정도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100레벨 이상의 캐릭터들만 받을 수 있다는 점 또 참고해 주시고, 또 저도 참여할 예정이지만 네, 웬만하면 이런 이벤트는 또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해적의 습격 이벤트, 여름 이벤트 기간 동안 아래에 보이는 이제 해적 코어들이 나오고 코어들을 또 드롭할 수 있다는 이벤트입니다. 이제 요런 친구들을 한번 드시면 치킨이 몇 마리야? 한 치킨 4마리 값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네, 아마 코어가 드코가 안 될 거지만 여러분들은 꼭 드코 하셔가지고 해적 코어를 또 사용해 보시거나 치킨 한 4마리 정도 맛있게 또 뜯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아래에는 또 상자 내용물이고요. 또 괜찮은 아이템들 많이 주니까 또 사냥 열심히 하셔가지고 획득하시면 좋겠고, 이벤트 기간 한정 믹스 공식, 또 해적 코어를 믹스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네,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여름 과일이 먹고 싶어. 비비양을 만나서 이제 과일을 가져다 주면 이제 아래에 보상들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무자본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했었는데 수박마크, 파인애플 주스, 포도 주스 이런 친구들은 도핑들이기 때문에 사냥할 때 좀 편하게 사냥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잘 뜨진 않겠지만 시출서, 또 축복의 시너지 레벨 상승 물약, 축시 뜨시면 또 굉장히 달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믹마 상점 특별 판매 패키지도 판매하고요. 19,800원짜리, 그리고 믹스 패키지 19,800원짜리. 크게 패키지 같은 경우는 네, 맛있어 보이진 않네요. 믹스 패키지도 그렇고 이제 여름방학 특성팩 같은 경우는 크게 메리트 있지는 않아 보입니다. 39,800원짜리 패키지 나올 때 구매하시는 게 가장 맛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또 이제 맛있는 게 나왔습니다. 프리미엄 존 입장권 30일 또 특가 판매하고요. 4,500원. 제가 또 일주일 전에 7,000원 주고 샀는데 또 귀신같이 또 세일 해버리네요. 4,500원에 구매 가능하시고, 제가 닉변할 때는 18,000원 주고 했었는데 닉변하실 분들은 꼭 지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의사항 넘어가도록 하고 이제 사냥터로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믹스빌더님께서 또 캐릭터를 지원해 주셔가지고 촬영하게 됐고요. 저도 제 캐릭터로 너무 촬영하고 싶은데 레벨이 190이기 때문에 레벨업 언제 하냐. 폭주 데미 세트는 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주존에 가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제 아톤 아일랜드 가서 저 끝에 보이는 이제 선장님한테 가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폭주존에 도착했습니다. 오! 폭주 아누비스, 그리고 폭주 헬파드, 그리고 또 폭주 피닉스. <laughs> 솔직히 좀 색칠놀이가 좀 과하지 않았나. 폭주존이라고 해서 좀 이제 좀 사냥터에도 좀 약간 보라스럽게 약간 보라색으로 칠해줄 줄 알았는데 석상의 정원 사냥터 형태 그대로입니다. 요렇게 데미 셋으로 도핑 없이 쳐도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이제 지옥 세트로 노도핑으로 사냥했을 때 41억 정도 경험치를 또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노도핑 기준입니다. 기존 데미 두 마리로도 이렇게 사냥이 가능한 모습이고, 이제 한번 도핑 세트를 한번 먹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상이네요. 그냥 잘 잡힙니다. 도핑을 하고 사냥했을 때는 86억 정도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폭주 디스도 보이고 또 사냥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요렇게 디스. 디자인상 전혀 달라진 거 없고 크기도 똑같습니다. 이제 헬파드와 폭주 헬파드 한번 비교해보고, 요렇게 한번 대보면 크게 달라진 거 없이 그냥 색상만 바뀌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새롭게 나오는 대장 코어인데 좀 신경 쓰셔가지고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좀 많이 아쉽습니다.
상단 친구들은 또 다 확인을 했으니 하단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주 네펜데스, 폭주 가루곤 킹, 그리고 폭주 커터 멘티스, 그리고 폭주 데미 기와 요렇게 등장합니다. 네펜을 또 살짝 비교해보면 요런 느낌? 약간 식물이 시든 느낌? 네펜데스가 조금 더 싱싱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laughs> 디자인 차이 크게 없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색상만 바뀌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루곤 같은 경우는 워낙 디자인이 이쁘기 때문에 어떤 색상을 입히던 코어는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 가루곤 킹, 사고 싶다. 그리고 커터 멘티스, 약간 좀 이쁜 사마귀 느낌? <laughs> 이제 하늘색 사마귀가 됐네요. 아톤의 던전과 살짝 경험치를 비교해보면 아톤의 던전 같은 경우는 83억 정도 획득 가능하고, 석상의 정원 폭주존 같은 경우는 86억, 한 3억 정도 경험치를 더 획득하는 것 같습니다. 네, 요 점 한번 참고해 주시고, 사냥도 2 데미코어로도 이렇게 사냥 잘 되는 거 보니까 한 마리 정도 또 코어를 키우실 분들은 한 2데미에서 1코어 이렇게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30분 정도 또 제가 사냥을 해봤는데 크게 드롭되는 아이템이 뭐 크게 메리트 있는 건 전혀 없고, 그냥 석상의 정원 일반 석상의 정원과 드롭되는 아이템들은 같은 것 같습니다. 고래분들이 요런 데를 오게 만들려고 하면 좀 얻을 수 있는 재화들이 좀 더 특별했으면 좋겠는데 같은 게 너무 아쉽고, 폭주 데미셋이라고 해서 크게 솔직히 기대는 안 했습니다. 근데 또 막상 직접 눈으로 보니까 역시 데미셋은 이쁘다. 네, 한마디로 그냥 사고 싶다. 그리고 또 제가 레벨 190이기 때문에 나도 가고 싶다. 네, 여기까지 이제 신규 사냥터 폭주존 그리고 여름방학 이벤트 또 간단하게 확인해봤고요. 또 아쉬운 점도 많지만 패치를 해줬다는 것에 의미를 둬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항상 아쉽다 아쉽다 해도 크게 바뀌는 건 많이 없더라고요. 네, 여기까지 또 혜선팬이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마지막은